안녕하세요. 양평엔 언제나 양평엔 공인중개사입니다. 저 먼저 설명드렸던 그 사백십팔 평 토지 위쪽에 토목이 완료되어 있는 그 토지 두 필지를 각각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 한 번에 소개를 드릴게요. 자, 이 토지가 어, 이 안쪽에 있는 토지는 백구십이 평이고요. 저 바깥에 있는 토지는 백구십일 평입니다. 자, 도로지분은 각각 한 이십 평 정도 들어있고 보전관리지역 지목 임야로 되어 있는 토지인데요. 어, 토목 완료하시고 이렇게 소나무도 둘레로 예쁘게 심어 놓으셨었는데 관리를 안 하셔서 아깝게 저 칡넝쿨이 전부 다 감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지평면 망미리인데요. 저 뒤쪽에 오늘 그 또 오셔서 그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고, 그 옆쪽에는 저 화이트 롱브릭으로 해서 집을 아주 예쁘게 근사하게 지은 집이 또 옆쪽에 또 하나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이 토지는요, 어, 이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안쪽 토지입니다. 이 안쪽 토지는 음, 평당 오십만 원, 구천육백만 원입니다. 보니까 저쪽 바깥쪽에 도로 쪽에 면에 있는 토지는 도로에서 바로 들어올 수가 있고요. 또 지하수까지 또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바깥쪽 토지는, 어, 평당가가 오십오만 원, 이 안쪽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필지는 평당 오십만 원입니다. 어, 전체 금액으로 보면 여기는 구천육백만 원이고요. 저쪽 바깥쪽에 있는 토지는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 자, 이 토지는 이 아래쪽에 주차를 하고 여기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 이 석축으로 해서 올라올 수 있는 계단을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토목을 하셨습니다. 자, 서향으로 멋진 풍광 환하게 열려 있어서 앞에 가릴 거 없이 그 풍광을 만끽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고요. 여기가 또 지평 면소재지에서 사 킬로미터대, 지평 전철역에서는 오 킬로미터대 이렇게 되니까 뭐 편의시설들 이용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은 위치고요. 버스 정류장도 한 오백 미터 정도 나가시면 있기 때문에 걸어서 버스 정류장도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현 상태로 건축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요. 어, 그냥 바로 건축 행위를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듯 보입니다.
자, 면적도요, 어, 도로 지분을 뺀다고 하더라도 백칠십 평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이고, 단층으로 건축하셔도 삼십사 평 정도 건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충분히 넓은 토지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토목이 전부 완료가 돼 있고 풍광이 좋고 조용한 이런 위치의 토지, 그 일억대 미만, 일억대 초반 이런 토지 그 여러분께 오늘 소개를 드립니다. 자, 주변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상당히 조용하고 혐오시설 없고, 어, 조용하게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그런 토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시원하네요. 어, 앞쪽으로 환하게 열려 있어서 너무 시원한 그런 위치의 토지, 오늘 양평엔 공인중개사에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여기는 아, 여기 지하수 관정이 있네요. 아, 여기, 아, 이쪽 바깥쪽 토지 일억 오백만 원짜리 토지 이렇게 관정이 있습니다. 여기는 양평입니다.